크리터는 유희왕 초창기부터 등장한 작고 귀여운 몬스터입니다. 겉보기에는 그저 특출난 부분이 없어 보이는 하급 몬스터처럼 보이지만 매우 단순하면서도 사기적인 성능으로 한때 금지카드에 지정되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성능을 떠나서 크리터는 여유를 즐길 줄 아는 매력적인 몬스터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마계의 귀염둥이 크리터는 여행 또한 즐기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다른 카드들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마침 유희왕 세계에는 마계를 대표하는 유명한 투어 가이드가 있는데 그녀의 이름은 바로 마계발 현생 데스가이드입니다. 데스가이드는 보시다시피 마계 투어를 도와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녀는 관광에 특화된 커다란 버스를 타고 마계의 여러 절경을 선보이곤 하는데요. 우리는 마계발 현생 버스의 일러스트에 그려진 몬스터들을 통해 크리터가 데스가이드와 함께 마계 여행을 떠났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버스에서 창밖을 바라보는 크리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크리터는 수많은 몬스터와 함께 마계 투어를 매우 즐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일러스트에서 데스가이드가 소유하고 있는 커다란 타워는 마계의 자랑거리 중 하나인 전기를 흡수하는 골탑입니다. 이 골탑은 영혼을 흡수한다는 무시무시한 설정을 지니고 있지만 마계의 몬스터들에게는 그저 구경거리에 불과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골탑을 바라보면서 감격에 차오른 표정을 짓는 크리터의 모습을 보면 아직까지는 마계의 명소를 즐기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도 크리터는 그녀를 따라 마계의 수많은 명소를 관람하는데요. 뒤쪽에 함께 보이는 자이언트 오크의 모습을 확인해보면 우리는 크리터뿐만 아니라 이 여행이 모두에게 매우 즐거운 패키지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귀염둥이 크리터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지금까지만 본다면 크리터는 가이드의 안내에 따라 정말 즐거운 여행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Mistake라는 카드를 통해 크리터에게 닥친 불행의 씨앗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해맑은 표정으로 버스에 탑승하는 크리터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런데 도대체 왜 이 카드의 이름은 Mistake인 것일까요? 우리는 뒤쪽에 떠나고 있는 버스와 그것을 뒤쫓는 오크의 모습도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저 오크는 버스를 놓쳐 늑장 오크가 되어버리거든요. 늑장 오크는 그 이름에 걸맞게 버스를 놓치고 말았는데요. 버스 내부에는 그의 스승인 세컨드 고블린의 모습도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크리터가 타려고 했던 버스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안타깝게도 크리터가 탑승한 버스는 마계발 현생 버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크리터는 실수로 마계발 명계행 버스를 타고 말았습니다. 이 버스는 이름 그대로 마계에서 저승으로 가는 버스인데요. 우리는 일러스트를 통해 공포에 질린 크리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명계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 버스에 탑승한 탑승객들 하나하나가 정말로 비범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확인할 수 있는 몬스터는 크리터를 둘러싼 동족 감염 바이러스입니다.
이 몬스터는 하나의 종족을 선언하면 필드에서 전부 파괴하는 공포스러운 성능을 지니고 있는데요. 당연히 오랜 시간 금지카드로 군림하고 있었고 그야말로 명계행 버스에 적합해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뒷좌석에 앉은 무서운 거인과 할아버지는 과연 누구일까요? 그들은 융합 소환을 너무나도 쉽게 만드는 사기적인 콤비입니다. 당연히 엄청난 성능으로 초창기부터 오랜 시간 금지카드에 속해 있었는데요. 하지만 명계로 가는 버스에 탑승한 괴물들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중간에 보이는 까마귀와 고양이 또한 사기적인 몬스터로 유명하니까요. 야타까마귀와 레스큐캣은 보기에는 작고 하찮은 몬스터로 보이지만 양쪽 모두 말도 안 되는 성능으로 금지카드에 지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버스는 말 그대로 카드들의 명계라고 할 수 있는 금지카드로 지정된 몬스터들만 태우는 버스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크리터는 괴물같은 몬스터와 함께 명계로 끌려갈 처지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결국 크리터의 희망 넘치는 여행은 단 한 번의 실수로 인해 명계행이 되어버린 것일까요? 다행히도 버스는 중간에 잠시 멈추게 되었고 크리터 또한 무사히 버스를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주 선량한 시민의 도움을 받아 원래 목적지를 향해 돌아가게 됩니다. 아주 무서운 경험을 했던 크리터는 울면서 자신의 사연을 털어놓는데요. 천사 같은 마음씨를 지닌 시민들의 도움으로 크리터는 명계행 버스를 떠납니다. 이렇게 크리터는 금지카드로 끌려가는 불행을 어떻게든 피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자세히 볼수록 함께 타고 있는 인물들의 모습이 어딘가 이상합니다. 먼저 크리터를 위로해주는 그녀의 모습은 천사의 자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는 무려 3장을 드로우한 뒤 2장을 버려 묘지 자원을 엄청나게 쌓아주는데요. 그리고 앞에서 운전을 하고 있는 개구장이 악마의 모습 또한 왠지 어딘가 익숙합니다. 그렇습니다. 운전을 하고 있는 시민의 정체는 쌍둥이 악마 1호였습니다. 이 카드는 상대의 패를 무려 2장이나 털어버리는 사기적인 성능을 지니고 있는데요. 당연히 이 두 카드는 아주 오래전 금지카드로 지정되어 지금까지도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크리터는 명계행 버스를 빠져나와 또다시 금지카드와 합승을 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결국 어딘가 수상했던 동승객들 덕분에 크리터는 함께 체포당하고 맙니다. 그들의 정체를 생각해본다면 한편으로는 당연한 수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러스트에서 우리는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울고 있는 크리터와 함께 트렁크에 숨겨진 욕망의 항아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욕망의 항아리는 아주 유서 깊은 최고의 사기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금지카드에 지정된 밀수품 욕망의 항아리를 옮기다 그들은 적발된 것인데요. 안타깝게도 크리터는 누가 보더라도 공범으로 지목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결국 그들과 합승을 했다는 이유 때문에 감옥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행복한 마계여행을 하던 크리터는 결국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자신의 무고를 주장하지만 그 누구도 들어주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참고로 뒤쪽에 보이는 여인은 크리터와 함께 초창기에 금지카드로 지정된 검은 숲의 마녀입니다.
그리고 두 카드가 융합하면 처음에 보았던 크리츠가 됩니다. 수많은 사건을 통해 돌고 돌아 결국 검은 숲의 마녀와 같은 방을 쓰게 된다니, 한편으로는 무언가 거스를 수 없는 운명의 흐름이 느껴지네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우리 귀염둥이 크리터에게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우리는 마계바의 현생 데스가이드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봐야 합니다. 데스가이드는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상당히 논란이 되었던 카드인데요. 소환하는 것만으로도 레벨 3 악마족 몬스터를 덱에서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범용성이 높았고, 여기서 사기적인 성능으로 한때 금지카드였던 레벨 3 악마족 크리터가 다시 주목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데스가이드의 주요 고객은 바로 크리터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범용성이 높은 신규 카드인 데스가이드를 금지시킬 수는 없었고, 결국 주요 고객이었던 만만한 크리터가 총대를 메고 대신 금지카드에 지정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버스를 잘못 탄 크리터의 이야기는 단순히 재미있는 해프닝이 아니라 데스가이드 덕분에 금지카드가 되어버린 크리터의 슬픈 여정을 그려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오늘 이야기에 등장했던 여러 카드들도 하나씩 금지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크리터 또한 오랜 감옥살이를 뒤로한 채 지금은 금지카드에서 벗어나게 되었는데요. 과연 크리터에게는 앞으로 어떠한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버스를 잘못 타는 바람에 특이한 사건을 겪은 크리터의 운명이 정말 안타깝게 느껴집니다.